조사받으러 나오세요. 경찰 전화, 인생을 바꾸는 사십팔 시간 골든타임. 바로 이 전화 한 통. 평범했던 당신의 일상을 송두리째 흔드는 말입니다. 심장이 철렁 내려앉고 머릿속이 하얘지는 기분. 저도 잘 압니다. 수많은 의뢰인들이 바로 그 표정으로 저를 찾아오셨으니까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사실은 바로 이 순간부터 당신의 대응 하나하나가 사건의 결과, 아니 어쩌면 당신의 남은 인생을 좌우한다는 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십오 년 이상의 경력 형사 전문 변호사 김강균입니다. 대부분 경찰 조사를 피할 수 없는 고난이라 생각하고 두려움 속에서 수동적으로 끌려가다 돌이킬 수 없는 실수를 저지릅니다. 그러나 경찰 조사는 버티는 시간이 아니라 당신의 권리를 무기로 삼아 적극적으로 관리해야 하는 중대한 법적 절차입니다. 특히 경찰의 첫 연락 후 사십팔 시간, 이 골든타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당신은 무력한 피의자가 될 수도 상황을 주도하는 전략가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두려움을 철저한 준비로 바꿔드릴 다섯 가지 핵심 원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당신을 지켜줄 가장 강력한 방패가 될 겁니다. 제일 원칙, 시간표를 장악하라. 모든 전략은 여기서 시작됩니다. 수사관의 전화를 받으면 당황해서 제가 뭘 잘못했는데요? 라며 억울함을 호소하거나 횡설수설하기 쉽습니다. 둘 다 최악의 대응입니다. 침착하고 정중하게 딱 이 한 문장만 기억하십시오. 연락 감사합니다. 변호사와 상의하고 연락드려 조사 일정을 조율하겠습니다. 이 말 한마디로 당신은 시간을 벌고 이성적으로 대응할 준비가 됐다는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그리고 반드시 네 가지 정보를 확보해야 합니다. 수사관의 이름, 소속, 연락처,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정확한 혐의 내용입니다. 수사관은 보통 이번 주에 나오시죠 라며 빠른 조사를 압박할 겁니다. 절대 응하지 마십시오. 조사 일정을 늦추는 것은 당신의 정당한 권리입니다. 왜냐, 바로 고소장을 확보할 시간을 벌기 위해서입니다. 고소장은 상대방의 모든 공격 계획이 담긴 전략집입니다. 이걸 손에 넣어야만 제대로 된 반격이 가능합니다. 정보 공개 포털을 통해 신청하면 보통 십이 주가 걸립니다. 따라서 조사 일정은 최소 이 주 내지 삼 주 뒤로 잡는 것이 필승 전략의 첫 단추입니다. 제이 원칙, 변호사와 지식으로 무장하라. 변호사를 선임하면 죄가 있어 보인다. 가장 위험한 착각입니다. 현실은 정반대입니다. 변호사 선임은 이 사건을 가볍게 보지 않고 법적 절차에 성실히 임하겠다는 의지의 표명입니다. 변호사는 당신의 전략가이자 코치이며 당신의 권리를 지키는 인권보호자입니다. 조사에 함께 들어가 수사관의 유도신문을 맡고 조사가 끝난 후에는 당신의 주장을 법리적으로 정리한 변호인 의견서로 수사관과 검사를 설득합니다.
그리고 당신의 가장 강력한 무기, 바로 헌법이 보장하는 권리를 아셔야 합니다. 불리한 질문에 답하지 않을 수 있는 진술거부권, 조서 내용을 내 의도대로 수정할 수 있는 열람 수정권. 이것은 그냥 있는 말이 아니라 조사실에서 당신이 실제로 써야 하는 실전 무기입니다. 제삼 원칙, 조사 과정을 지배하라. 조사실에서의 당신의 말 한마디는 모두 기록됩니다. 많이 말하는 게 이기는 게 아닙니다. 필요한 말만 정확하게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수사관의 질문에만 간결하게 답하십시오. 사소한 말이라도 번복되면 당신은 거짓말쟁이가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백 퍼센트 확신이 없다면 정답은 모릅니다. 또는 정확히 기억나지 않습니다. 입니다. 당신의 어설픈 추측이 조서에는 확정된 사실처럼 적힐 수 있습니다. 수사관은 당신 편인 척하다가 돌변해서 압박하기도 합니다. 명심하십시오. 수사관은 당신의 친구가 아닙니다. 항상 감정적 거리를 유지하고 이성적으로만 대하십시오. 제사 원칙, 조서가 곧 현실이다. 수많은 대화는 사라져도 피의자 신문조서는 영원한 증거로 남습니다. 이게 대한민국 형사사법의 현실입니다. 조서는 수사관이 당신의 말을 듣고 편집한 이 차 창작물입니다. 그래서 당신의 의도와 전혀 다른 불리한 내용으로 둔갑할 수 있습니다. 조사가 끝나고 조서를 읽어보라고 할 때 마지막 전투가 시작된 겁니다. 수사관이 재촉해도 절대 서두르지 마십시오. 한 글자 한 글자 꼼꼼히 읽고 당신의 의도와 다른 부분이 있다면 이 부분은 제 의도와 다릅니다. 이렇게 수정해 주십시오. 라고 당당하게 요구하십시오. 당신의 절대적인 권리입니다. 만약 수정 요구가 반영되지 않는다면 서명을 거부하는 것이 백 번 낫습니다. 잘못된 조서에 서명하는 순간 그 문서는 재판 내내 당신의 발목을 잡는 족쇄가 될 겁니다. 제오 원칙, 조사실을 넘어 다음을 준비하라. 경찰서를 나왔다고 끝난 게 아닙니다. 이제부터는 방어 논리를 더 강화하고 다음 단계를 준비해야 합니다. 이때 가장 강력한 무기가 바로 변호인 의견서입니다. 변호인 의견서는 당신의 진술을 법리적으로 재구성하고 유리한 증거와 판례를 덧붙여 수사관과 검사를 설득하는 공식 문서입니다. 잘 쓴 의견서 한 통이 사건의 흐름을 바꾸는 경우는 셀 수 없이 많습니다. 오늘 경찰 조사에 대응하는 다섯 가지 원칙을 말씀드렸습니다. 시간표를 장악하고 변호사와 법적 지식으로 무장하며 진술을 통제하고 조서를 철저히 검토하며 조사 후 전략까지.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당신은 더 이상 무력하게 끌려가는 피의자가 아닙니다. 법이 보장하는 권리를 어떻게 써야 하는지 아는 전략가입니다. 기억하십시오. 법이 보장하는 권리는 아는 만큼 보이고 주장하는 만큼 힘을 가집니다. 혼자서 이 모든 과정을 감당하기 어렵다고 느끼신다면 주저하지 마십시오. 골든타임은 당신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지금 바로 당신 곁에서 함께 싸워줄 법률 전문가와 상담하십시오. 당신의 이야기가 당신의 진실로서 기록되도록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